하나쌤, 이게 뭐, 무슨...
보신 그대로예요. 고 원장님이랑 정원쌤이 그동안 바람을...
결혼 팔 년 차. 제 남편이 바람을 핀다는 충격적인 제보였어요.
말씀 드릴지 말지 고민했는데 이건 아니다 싶어서요. 원장님.
혼자 좀 있을게요. 내가 얼마나 치욕스러웠는지 알아? 둘이 그 짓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멍청해 보였을까? 날 얼마나 비웃었을까? 그 생각만 하면 아주 소름 끼치고 역겨워 죽을 것 같아, 알아? 어리고 이쁜 여자가 그렇게 좋았니? 이혼하자.
난 너랑 이혼할 생각 없어.
뭐?
내가 잘못한 거 인정해. 근데 정말 깊은 관계 아니야. 실수였고 다신 그럴 일 없어.
그걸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?
나도 힘들어서 그랬어. 내가 너한테 더 이상 남자가 아닌 것 같아서.
제가 이혼을 망설였던 건 바로 이 이유 때문이었어요.
자기야, 이번에 시험관 안 된 거 너무 실망하지 마. 다음엔 될 거야. 그리고 뭐 자연임신 될 수도 있는 거고.
미안해, 여보.
아니야, 자기가 왜 미안해.
내가 아이 늦게 갖는다고 해서 나 때문에. 아이를 원했던 남편이었지만 일에 대한 제 욕심과 난임으로 그 꿈은 이루지 못했어요.
원장님! 강 원장님!
너 조용히 안 해? 네가 여기 어디를 찾아?
강 원장님! 원장님, 오랜만이네요. 잘 지내셨어요? 난 잘 못 지냈는데. 솔직히 저 잘한 거 없는데요. 억울해서 안 되겠어요. 바람은 같이 폈는데 왜 저만 손해를 봐야 돼요?
그럼 뭘 어쩌겠다는 거예요?
저 여기서 다시 일할래요.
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. 당장 나가요.
괜찮겠어요? 여기 병원 원장이 불륜남인 거 사람들이 알아도?
뭐요?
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
전 더 잃을 거 없어서 상관없지만 병원은 괜찮겠어요? 원장이 불륜남인 병원 나 같으면 안 와요.
좋은 아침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남편의 외도 상대와 함께 일한다는 건 이해 못할 일이죠. 하지만 차라리 제 눈앞에 두는 게 낫다는 생각에 그런 결정을 하게 됐어요.
아, 원장님 보시면 어쩌라고 그래요.
아이, 괜찮아. 와이프 거기서 바로 퇴근한다 그랬어.
남편의 바람이 끝나지 않았다는 건 큰 충격이었어요. 그런데
뭐 하세요?
아니, 왜, 왜 거기 있어?
네? 핸드폰 가지러 왔는데 왜요?
하나쌤. 하나쌤이 왜?
니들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당장 안 떨어져? 오빠, 지금 이게 무슨 짓이야?
네가 무슨 상관이야? 아, 넌 이미 끝났잖아.
아니거든? 우리 다시 만나거든?
뭐? 아니죠? 이 말 진짜예요? 아, 나한테 다 끝났다 그랬잖아요.
희내야, 잠깐만 희내야. 내가 다 설명할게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그 당신 오늘 그, 그
네가 사람이야? 이 쓰레기 같은 자식아!
현실처럼 느껴지지 않는 상황에 제 머릿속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.
원장님!
하나야, 네가 여기를 어떻게?
원장님이 어떻게 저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? 어떻게 절 두고 바람을...
언니, 누가 보면 언니가 오빠 퍼스트인 줄 알겠어요?
네가 그런 거야? 네가 원장님 꼬신 거야?
언니, 내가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언니보다 내가 더 오래 만났거든요? 언니는 세컨도 아니고 서드야. 서드. 알아들었어요?
뭐?
여보세요. 우리가 이 늦은 시간에 통화할 사이는 아니지 않나요?
아, 죄송해요. 근데 이쪽으로 좀 와주실 수 있을까요?
뭐요?
주소는 문자로 남길게요.
싫습니다. 안 가요.
수남 오빠한테 다른 여자가 생긴 것 같아요.
아, 저희끼리 가도 되는데 그래도 원장님께서는 와이프시니까.
저요. 이제 그 인간하고 그런 일로 엮이고 싶지 않으니까 알아서들 하세요. 아, 진짜 개념이 있는 거요, 없는 거요? 아,
당장 들어가자. 뭐 어떻게 알아? 뭐예요? 아는 집이에요?
음, 지연아, 씻어. 어!
뭐야? 왜 그래?
믿었던 친구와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이었어요.
선배.
어, 지연아. 아니, 여긴 어쩐 일이야?
그냥 뭐 진료도 보고 선배도 볼 겸.
하, 아니 그래 내가 잘못했지. 아니 근데 좀 이건 좀 심하지 않냐? 아니 뭐 사과하려고 풀려고 해도 뭐 만날 수가 있어야지 뭐 참.
근데 그 여자들은 선배 어떤 점이 좋았대요?
아, 또 뭘 또 그런 걸 또 물어.
아니, 그렇잖아요. 불륜인 걸 감수하면서도 만났다는 건데.
그냥 뭐 듣기로는 자상하고 생긴 것도 괜찮고 밤에도 좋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.
그래요? 나도 너무 궁금하다.
궁금하면 알려줘야지.
네, 변호사님. 세 명 모두 상간녀 소송 걸어주시고요. 전 남편하고 재산 분할은 최대한 손실 없도록 좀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연락 주세요. 남편은 결국 병원에 대한 권리를 포기하고 나가 개원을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많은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스캔들을 뿌리고 있는 중이죠. 불륜녀들 또한 소문이 다 퍼져서 일을 하는 게 쉽지 않게 됐죠. 그리고 복수의 마지막, 제 남편의 불륜 스캔들을 제보합니다. 때는 몇 달 전 저희 병원 간호사가 저에게 제보를 하면서 시작됐습니다.